자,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요 단추가 포인트예요. 요 단추가 포인트고, 얘는 25,900원. 얘는 25,900원이고 색상은 이렇게 크림, 블랙, 그리고 베이지는 다 나갔나 보다. 자, 요렇게 두 칼라. 두 칼라. 요거 크림색, 블랙. 사이즈는 역시 이것도 풀인데 5, 6, 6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5, 6, 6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 가격은 25,900원. 25,900원. 요렇게 지금 있어요. 요것도 잠깐 걸어둘게요. 요거는 블랙보다 크림색이 더 이쁜 것 같다. 크림색이 되게. 얘는 사이즈 여유 되게 있네. 팔 부분도 사이즈 여유가 되게 있어요. 있어서 5, 6, 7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5, 6, 7, 5, 6, 6, 7, 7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얘 내가 지금 여태까지 보여준 옷 중에 제일 여유가 있어요. 딱 입었을 때. 요 느낌. 팔도 조금 이렇게 긴데 요거는 이렇게 지금 좀 사이즈 작으신 분들은 걷어 입으시면 되고, 요렇게. 요거 블랙이랑 두 칼라. 블랙이랑 두 칼라 있고, 가격은 2만원. 2만원대. 25,900원. 요거 25,900원. 요 사이즈. 이거는 66 반, 77 입으시는 분들은 사이즈 재달라고 하면 재봐드릴게요. 왜냐면 얘가 지금 여태까지 보여드린 애 중에 제일 여유가 있어요. 제일 여유가 있어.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인데 여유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블랙이랑 두 컬러거든요. 블랙이랑. 요거 가격도 되게 착해요. 요것도 지금 세일해서 25,900원이니까 블랙 있고 베이지 있고. 요거 지금 궁금하신 분들 뒤에 걸어 놓을게요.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입어봤을 때 느낌은 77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77까지 입어봤을 때 느낌은 가능한 사이즈 재보는 게 제일 정확하니까 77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 마음에 드시면 말씀해주세요. 스타벅스님 어서오세요. 햇살 가득님 어서오세요. 지금 요 패딩 세일하고 있는 아이들이고, 자. 걸어놓은 거 찐브라운 후드퍼 하프. 찐브라운 후드퍼 하프. 깜짝이야. 아니죠? 보로미님. 나 이제 정지당할까봐 조금만 해도 깜짝깜짝 놀래. 후드 하프 퍼. 요거? 보로미님 감사합니다. 자, 요거 말씀하시는 걸까요? 요거. 자, 얘는 볼게요. 얘는 요거 색상은 요거 하나 남았어요. 요거 하나 남았고 가격은 37,900원. 37,900원. 그리고 후드는 아니에요, 토끼님. 후드 아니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라운드야. 라운드로 이렇게 퍼 들어가져 있는 거. 후드 아니에요. 그리고 가격은 37,900원. 얘도 사이즈는 풀인데, 얘도 풀인데 작게 나온 것 같진 않아서 한번 입어볼게요. 얘는 여기 지금 안에 여기 스트링 있잖아요. 얘도 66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팔이 그렇게 여유있지 않아. 팔이. 이 품은 스트링을 이렇게 풀르면 가능하실 것 같은데 스트링 풀렀을 때, 스트링 풀렀을 때 품은 가능하실 것 같은데 팔이 가단 재봐드릴게요.
오, 가단은 꽤 나오는데요? 가단은 꽤 나와. 가단 60 나와, 60. 이거 7, 가단은 59, 60 나오네요. 가단은 생각보다 77 가능하는데? 가단은 팔 한번 볼까요? 팔이 조금, 저도 팔이 두꺼워서 팔이 조금 작다고 느꼈는데, 팔 여기가 21인치 나와. 21. 21. 근데 품은 77 가능한데? 품이 지금 가단이 60이면, 가단이 59, 60이거든요? 그럼 77 가능한데? 66 반? 66 반 가능하죠? 아, 66 반 가능해요. 66 반은 가능해. 66 반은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그건 있어. 아웃, 이 안에를 너무 두껍게 입으시면은 조금 팔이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팔이 두꺼워서, 보시다시피 팔이 두꺼워서, 안에를 너무 두껍게 안 입거든요. 저런 외투 입을 때는. 어차피 저런 외투 입을 때는 안에 막 껴입을 필요는 없어요. 너무 두껍게. 66 반이면 가능하세요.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리고 오히려 이 품이 조금 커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저처럼 아까 이 가운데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이거 스트링 이렇게 조이셔서 라인 들어가게 입으시면 더 예뻐요. 오히려. 조여서 66 반이시면 조여서 라인 들어가게 입으시면 오히려 더 예뻐요. 가능하세요. 66 반은 가능하세요. 충청도 봄콩가루님 지금 보이는 거, 지금 보이시는 거 요거 가격은 37,900원. 지금 보시는 건 37,900원이고요. 앞뒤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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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자, 지금 이 뒤에 보이시는 패딩 이 열은 전부 다 지금 다 세일하고 있는, 다 세일 들어간 제품이라서, 3만원대 이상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말씀해 주세요. 지금 유튜브는 죄송해요. 제가 지금 유튜브는 확인을 잘 못해서 답변이 조금 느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토키오님은 66 반이시면 가능하세요. 충분히 가능하시고, 그리고 조이래님, 행복한 여자님, 어서오세요. 자, 되셨을까요?
실림 어서오세요. 자, 되셨으면 혹시 되셨을까요? 지금 걸려있는 거. 66 반 77까지도 가단은 가능해요. 가단은 가능하세요. 재보니까 가단은 가능하시고 팔 부분이 조금 문제인데 팔도 지금 21이거든요. 21? 21이니까 아주 많이 그렇게 낑기지는 않을 것 같아. 66 반 77 가단만 봤을 땐 77까지도 좀 가능하세요. 가단만 봤을 때는. 자, 요 패딩 지금 37,900원. 얘 이쁘다. 화이트 들고 계신 거. 방금 걸은 거. 요거는 블랙이랑 두 컬러거든요. 블랙이랑 두 컬러고, 요게 지금 아이보리. 요게 지금 아이보리. 얘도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소소한 일상님 어서오세요. 화이팅님 어서오세요. 엘크님 어서오세요. 요거는 이렇게 슉. 요 정도. 사이즈가 얘도 좀 여유있게 나왔어요. 근데 팔이, 저는 좀 체격이 작거든요. 체격이 작아요. 그래서 팔도 좀, <laughs> 키도 작고, 그래서 좀 길게 보이긴 해요. 팔이 저한테는 좀 길어요. 근데, 다른 이제 키 크신 분들은 상관없어. 이렇게 블랙이랑 아이보리 이렇게 두 가지고, 요거는 25,900원. 요것도 마찬가지로 77 사이즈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엘라님 안녕하세요. 모자 탈부착. 지금 요거는 털은 탈부착 가능한데, 털은 탈부착 가능해요. 근데 모자는 탈부착이 안 돼. 붙어 있어요. 최강동아님, 털은 탈부착 가능한데 모자는 탈부착이 안 돼. 붙어 있어요. 자, 요거 지금 아이보리랑 블랙 두 컬러고 25,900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구매라고 띄워주시고, 사이즈 궁금하신 분들은 정확한 가단 총장 원하시는 분들은 가단 재주세요, 총장 재주세요 하면 재드릴게요. 채팅창에 띄워주세요. 자, 요렇게. 요 아이, 요거는 제가 봤을 때 77까지 가능하세요. 77까지. 77까지. 여유가 있어요. 숏패딩 중에는 얘가 제일 사이즈가 여유 있게 나왔어요. 훈이 형님 어서오세요. 장미꽃님 어서오세요. 충청도, 콩, 충청, 디, 간, 콩, 구매 원하시면은, 자, 지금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빛 때문에. 자, 구매 원하시는 색상이 어떤 거세요? 아이보리, 블랙. 둘 중에. 자, 우선 구매 원하시는 색상을 캡처를 한번 해주세요. 자, 아이보리 캡처 해주세요. 아이보리. 자, 캡처 되셨나요? 자, 네, 감사해요. 자, 캡처 하셨으면은, 자, 요렇게 지금 카톡에 들어가셔서 카톡 돋보기 누르신 다음에 해봄 검색하시면 요 리본 모양의 요 로고 밑으로 조금만 내리시면, 아니면 채널로 들어가서 검색하시는 게 더 빨라요. 조금만 내리시면 요 채널 해봄을 있어요. 거기에 친구 추가하시고, 채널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캡처하신 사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닉네임, 성함 같이 꼭 적어주시고요. 연락처, 주소 남겨주시고, 거기에 입금은행 치시면 입금 계좌 우리은행 떠요. 아니면 밑에 이렇게 내리시면 박스에 있어요. 그럼 우리은행 계좌로 요거 지금 25,900원에 택배비 4,000원 포함해서 29,900원 보내주시면 저희가 요거 빼서 주문 받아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셨을까요? 자, 하다가 혹시라도 안 되시면 다시 채팅 남겨주세요. 자, 우선은 자, 충청도 봄 콩가루님 거 주문 넣을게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 틱톡 보시는 분들 투운바님 어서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해보시고 안 되면 다시 채팅 남겨주세요. 자, 충청도 콩가루님, 자, 봄을 까먹으면 안 되겠네. 자, 주문 됐고, 자, 입금 확인되면, 저희 방송 끝나기 전에 입금 확인되면, 자, 물건 빼갈게요. 자, 요거 아이보리 더 없으세요?
자, 블랙이랑 두 컬러고 77 사이즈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25,900원 가능은 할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한 사이즈가 아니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가단 또는 총장 이렇게 재봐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갖고 계신 옷이랑 재보시고 구매하세요 꼭. 자, 이렇게 두 칼라 있고 없으시면 넘어갈게요. 자, 요거 이제 넘어가도 되죠? 없으시죠? 늘행복님 어서오세요. 자, 지금 뒤에 할 게 많아서. 자, 요거 나는 얘 너무 예쁜데. 요거 없으실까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 요거 지금 밤색 한 컬러 남았고 가격 37,900원. 사이즈 요거 77까지 가능하세요. 77까지. 없으신가요? 지금 제가 가단을 재봤을 때 가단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세요. 77까지. 59 가단이니까, 가단이 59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지금 폭스 털 있고, 요게 지금 37,900원. 37,900원이고, 털은 당연히 탈부착 가능해요. 털은 탈부착 가능하고, 후드 형식은 아니고 뒤에 요렇게. 최강동아님 어서오세요. 모자 탈부착. 모자가 아니고 얘는 요렇게 지금 라운드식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서 털은 탈부착 가능하고, 요 뒷모습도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퍼가 이렇게 동그랗게 라운드식으로 잡혀 있어서 뒷모습도 되게 여성여성하고 귀여워. 이렇게 요거 가격 37,900원. 가격 너무 착해요 진짜. 레알 진심. 진심 가격 너무 착해. 가격 착하고 가격 대비 지금 퀄리티도 좋아요. 굿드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팔로우 감사해요. 자, 요렇게 요거 없으시면 요것도 넘어갈게요. 요거 없으시면 넘어가고. 자, 귀염귀염 요런 색깔, 요런 파스텔 톤의 패딩도, 숏 패딩도 있어요. 요거는 19,900원. 요거는 지금 색상이 인디핑크, 옐로우, 그리고 요 sky blue.
요 인디핑크. 인디핑크. 이거는 따님들 있으시면 따님들 하나씩 사줘도 예쁘겠다. 블랙. 이렇게 네 칼라 있거든요. 네 칼라. 칼라는 이렇게 네 칼라. 네 칼라 있고 숏패딩이에요. 숏패딩. 숏패딩이라서 따님분들 있으시면은 중고등학생 또는 20대 따님분들 있으시면은 같이 입으셔도 좋아요. 같이 입으셔도 좋아요. 요렇게 숏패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 요렇게. 지금 숏패딩이라서 가격대도 저렴하고 19,900원이거든요. 얘도 지금 세일 들어간 거예요. 세일가가 19,900원이에요. 원래는 30,000원대에 팔다가 판매되다가 28,900원에 판매됐던 애예요. 자, 요렇게 숏패딩이라서 귀여워. 초설님 어서오세요. 같이 입으시기도 좋아요. 밝은색 이제 요렇게 상큼하게 숏패딩. 요런 인디핑크나 블랙 구매하셔서 따님분이랑 같이 입으시기 좋아요. 요거 19,900원. 요거 구매 원하시는 분들 또는 착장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이혜원님 어서오세요. 요거 없으실까요? 한번 걸어놔 볼까? 이렇게? 이거는 근데 좀 약간 그게 있겠다. 색이 너무 화사해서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그죠? 거부감이 조금 있을 것 같아. 근데 또 입으면 이뻐요. 이런 애들이. 입으면. 그냥 봤을 때 조금 거부감이 있는 거지 막상 입으면 또 이쁘다고 이런 애들이. 채채님 어서오세요. 입어볼까? 이거 봐. 그렇게 안 튀어요. 되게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튀는 색 같은데 막상 입으면 그렇게 안 튀어. 요 정도 밝은 거는 이제 봄 다가오고 하니까 요 정도 밝은 거는 거부감 없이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19,900원이거든요. 19,900원 숏패딩 19,900원. 요런 거는 <clears throat> 스커트에다 입어도 예뻐. 스커트에다가. 여기 스커트가 없나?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이 스커트 편해 보이고 이쁘다. 얘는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다. 요렇게, 아니, 스커트에다 입으셔도 예뻐. 이 스커트는 아니다. 자, 요거 이제 패딩. 요거 제니님 어서오세요. 자, 요거 19,900원. 칼라 네 칼라. 칼라 네 칼라. 김은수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패딩 없으시면 하나님 어서오세요. 패딩 없으시면 좀 넘어갈까요? 아유. 자, 패딩은 보시다가 요렇게 보시다가 보시다가 보이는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제가 넘어가도 말씀해 주시면은 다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패딩은 지금 요거는 세일 상품이고 지금 이제 패딩 말고 니트랑 다른 쪽으로 좀 넘어갈게요. 자, 카메라를 요렇게 좀 돌릴게요. 보이시나요? 뒤에? 소화기가 보이네. 몰라, 나도. 소화기는 어쩔 수 없어. 소화기는 우리에게 필요해. 참부솔님 야상 패딩. 야상 패딩. 야상 느낌의 패딩은 요거. 요거 두 칼라. 요렇게 두 칼라거든요. 요렇게 두 칼라고, 여기 카라에는 뽀글이 들어가져 있고, 뒷모습은 뒤에는 요렇게 귀엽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 이렇게 두 칼라고 이 아이도 지금 세일 들어가서 38,900원, 55,900원에 판매되던 거 38,900원. 요 야상 패딩이 요거예요. 요거. 그리고 안에 보시면 요렇게 안에 요렇게 지금 다 들어가져 있어요. 뭐라 그러죠? 말도 생각이 안 나 이제. 아, 틱톡 때문에 아주 내가 지금 말도 생각이 안 나. 암튼 요렇게 안에 따뜻하게 요렇게 다 극세사 들어가져 있고, 겉에는 지금 요렇게 야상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뒤에 요렇게 사이즈는 지금 요것도 프리고 프리 사이즈예요. 요렇게 두 가지 색상, 착장이나 색상 뭐 아니면 사이즈 재보시고 싶으신 거 참부솔님 혹시 있으세요? 착장 원하시는 색상. 이렇게 두 칼라. 야상 패딩은 이렇게 두 칼라.
이렇게 너무 많이 보이나? 어떻게 해야 되지? 보셨나요? 삼부솔님? 진주님 어서오세요. 제우스님 어서오세요. 티안나님 어서오세요. 굿드님, 카페라떼님 어서오세요. 힐링님 어서오세요. 네, 우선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사이즈를 봐야 되니까. 또 사이즈를 알아야 내가 또 설명을 제가 해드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 밑에 조이실 수 있고, 아, 얘는 스트링이 없고 아예 조여져 있구나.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져 있어요. 밑에 밴딩 들어가져 있고, 요 느낌. 생각보다 그렇게 벙해 보이지 않아요. 제가 입었는데도. 저는 5 사이즈 입는데 그렇게 벙해 보이지 않네요. 이렇게 걸려있을 때는 사이즈가 좀 커 보였는데, 요것도 5, 6, 6 가능하실 것 같아요. 77 입으시는 분들은 가단 원하시면 제가 재봐드릴 건데, 날씬 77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요 정도면. 5, 6, 6 무조건 가능하세요. 5, 5, 6, 6까지는 무조건 가능하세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얘 이쁘네. 그리고 우선은 되게 따뜻할 것 같아요. 안에가 이렇게 다 기모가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어서 되게 보들보들한 기모야. 이게 들어가져 있어서 엄청 애기경님 어서오세요. 자, 요렇게 색상은 두 가지. 베이지랑 제가 지금 입은 네이비 컬러랑 두 컬러. 두 컬러. 혹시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 구매 원하시는 분은 채팅창에 구매 띄워주세요. 구매. 채팅창에 구매 띄워주세요. 또는 가단, 총장 이렇게 궁금하신 분, 요거 지금 사이즈가 얘는 딱 뭐 풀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5, 6, 6은 무조건 가능하신데 77, 뭐 77 이렇게 날씬한 77 분들 궁금하시면 물어보시면 제가 가단 재드릴게요. 자, 없으신 찐짜루님 어서오세요. 다슬기님.